롤드컵이 얼마 남지 않은 지금 라이엇은 여러가지 변화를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마오카이의 정글 리워크안, 존야의 리워크안 등 다양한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번에는 미스포츈의 리워크 안입니다. 간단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그렇다면 go! 현재 OP.GG 기준 2tier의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미스포츈, 라이엇은 아예 AP 서폿 미스포츈을 더욱 활성화시키려는 걸까요? 변경될 내용에 대해 알아보자면 먼저 스킬 Q 한 발에 두 놈입니다. 기존에 지녔던 20, 40, 60, 80, 100의 데미지의 수치가 20, 45, 70, 95, 100의 데미지의 수치로 버프되었습니다. 또한 0.25초의 시전 시간이 기본 공격 시간과 일치하게 변경되었네요. 다음 스킬 W 활보입니다. 먼저 소모 마나량이 45에서 35로 버프, 스킬 사용 시 공격 속도가 기존 40, 55, 70, 85, 100%의 수치가 50, 65, 80, 95, 110%의 수치로 변경되었습니다. 다음은 스킬 E 총알은 비를 타고입니다. 먼저 스킬의 쿨 타임이 기존 18, 16, 14, 12, 10초에서 18, 17, 16, 15, 14초로 변경, 최대 피해량이 기존 80, 115, 150, 185, 220에서 70, 100, 130, 160, 190으로 변경, 그리고 둔화가 기존 40, 45, 50, 55, 60%에서 50%의 수치로 변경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궁극기 R 쌍권총 난사입니다. 간단히 최대 3초라는 긴 시간 동안 치명타 발동 시 20%의 화력 증강도의 수치가 30%의 수치로 변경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미스포츈의 간단한 리워크 안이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 라이엇은 이번 주 PBE 서버에서 몇 가지 큰 변경사항이 더 있을 거라고 하며, 먼저 시작으로 미포의 크리티컬 빌드의 버프와 간단한 변경이 이번 패치의 시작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내용을 보니 미포를 완전히 버프하려는 느낌인 것 같은데 과연 추후 이게 협곡에 어떻게 작용할지 한번 알아봐야 할 것 같군요. 이상 THIRDLOL 백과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